문현빈 초구부터 돌립니다. 이 타구는 오른쪽으로 담장을 향해 그리고 역전을 향해 갑니다. 26년을 기다렸던 그 10연승 독수리들이 가장 높이 날고자 합니다.
함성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와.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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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11, 12까지 갈 수 있어. 이제 확률은, 그죠? 자, 더 높습니다, 여러분. 자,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자, 12연승 가자. 12연승. 자, 99년 이후에 10연승, 26년 만에 10연승. 이게 합시다. 자, 오늘 선발을, 그죠? 자, 오늘 선발 매치가 이제 엄상백하고 자 하영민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엄상백 선수가, 그죠? 홈런 4방을 맞습니다. 그 과정이 솔로 홈런이야 다, 그죠? 송성문한테 솔로 홈런, 이주영한테 솔로 홈런, 자 그리고 김태진한테 솔로 홈런, 그리고 푸이그한테 솔로 홈런. 그래서 4대1로 저희가 예, 뭐 어렵게 이제 출발을 하는 거죠. 그죠? 4대1입니다. 4대1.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초반에 점수를 줬을 때, 그죠? 너무 걱정했잖아. 그리고 엄상백 선수가 직구가 예, 볼끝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 여러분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볼끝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 그러다 보니까 직구 승부가 안 돼. 그죠? 그러면 체인지업이야. 그리고 엄상백 선수가 이 변화구 슬라이더나 이 커브가 좋은 선수가 아닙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뭘 많이 던져요? 체인지업을 남발해야 돼. 그리고 오늘 키움 타자들, 자 1번부터 6번까지 거의 뭐 라인업에 거의 좌타자를 많이 이제 쓰면서 역시나 좌타자한테 엄상백 선수는 좀 약하다. 그러다 보니까 4실점하고 내려갔어요, 엄상백 선수. 그건 뭐 어쩔 수 없잖아, 그죠? 초반에 점수는요 괜찮아요. 예, 초반 점수는 또 괜찮고, 그런데 자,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솔로 홈런이라는 거지. 그죠? 주자가 있어서 솔로, 뭐 3런, 2런 맞은 게 아니고 네 방이 다 솔로 홈런이다. 예, 그게 우리가 정말 좋은 점입니다. 점수도 많이 안 주고요. 그죠? 그렇게 가면서 우리가 잘 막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온 이제 우리 누구야, 이제 조동 선수. 예. 이 조동 선수도 나와서 그렇게 썩 좋진 않았어. 볼일도 많이 하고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닝을 잘 소화하면서 예, 이닝을 또 잘 소화해 줬고요. 그리고 김종수 선수가 또 중요합니다. 예. 김종수가 1과 3분의 1 예, 투구를 하면서 정말 이 징검다리 역할을, 그러니까 뭐 조동욱 선수도 마찬가지고 김종수 선수 제가 마찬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4회부터 나왔어요. 조동욱 4회 예, 나왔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이렇게 4, 5, 6회까지 이게 징검다리 역할을 정말 잘 해준 거야. 그죠?
그거 아니었으면 저희가요 점수를 낼 수가 없었지. 그러니까 이 막는 과정이 너무 좋다. 예, 막는 과정이 4점 끝이었어요. 4점 끝. 이 4점으로 이 조동호하고 김종 선수가 나와서 잘 막았기 때문에 일단 그죠? 잘 막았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같은 7대 5로 이제 역전승하는 그런 발판이 된 거죠. 이제 그 다음 나오는 이제 박상원, 그죠? 박상원 선수 나와서 1이닝 또 던졌고요. 그죠? 그 다음에 나온 이제 한승희 선수도 마찬가지고, 뭐 한승희 선수, 박상원 선수가 그렇게 공이 좋지는 않았어요. 여러분도 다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컨트롤이 잘 안 되면서 어려운 상황이 있었죠. 박상원 선수는 뭐 노아웃 1, 2루까지 만들어 가면서 좋지 않았고, 한승희 선수도 마찬가지고 분명히 좋지는 않았습니다. 저희가 분명히 어려운 게 있었죠. 그죠? 근데 이게 뭐 투수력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예. 4점으로 막으니까 저희가 이기잖아. 어떻게든 간에. 초반 점수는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요즘 여러분. 예. 그리고 나온 이제 서현이가 이제 세이브를 따내면서 1이닝을 잘 막으면서 또 세이브 하나를 또 추가를 했고요. 예, 타자들. 자, 초반에 하영민 선수한테 너무 힘들었어, 그죠? 예, 하영민 선수한테 역시나 컨트롤 좋아. 예, 볼것도 좋고 나름대로. 그러니까 80개 전까지는 하영민 선수도 볼 잘 던져요. 직구가 140 뭐 중반 후반까지 나오고 하니까, 예. 뭐 직구, 커브, 슬라이더, 포크볼, 그러니까 승부구는 포크볼입니다, 여러분. 예, 포크볼을 잘 섞어가면서 잘 던졌지. 이닝을 2실점으로 정말 잘 막았어, 하영민 선수는 나름대로. 그러니까 우리는 그때까지 점수 2점밖에 못 냈잖아. <laughs> 그래도 오늘 영목이도 잘 쳤고요, 그죠? 그리고 리얼이도 오늘 뭐 2안타 홈도 있고 오늘 리얼이가 또 잘 쳤어 나름대로. 그리고 문현빈 선수, 야, 문현빈 선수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오늘 3안타인데 자, 홈런이 멀티 홈런입니다. 예, 9회입니다. 9회 예, 역전 홈런. 예. 자, 투아웃에 자 보세요. 주승우 선수가 나왔어. 뭐 키움의 마무리잖아요, 그죠? 정말 좋은 볼을 가지고 있더라고. 근데 투아웃에 역전 홈런이 나온다는 거는 정말 그 선수, 그러니까 문현빈 선수가 스타성이 없으면 이런 홈런이 안 나와. 정말 대단한 거 아니에요? 야, 이거 우리 문현빈 선수가 정말 끼가 있다. 예, 스타성이 있다. 그리고 아마 이 문현빈 선수도 이제 뭐 프로야구를 해가면서 이런 경우가 아마 처음일 겁니다. 나름대로, 그죠? 예, 역전이잖아요. 역전 홈런. 예, 그것도 9회 투아웃에. 예. 아, 정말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문현빈 선수. 예, 행복할 것 같고. 자, 그 홈런이 터지는 순간에 우리 팬 여러분들도 그죠? 다 좋아하고. 그러니까 4대4 동점 상황에서 9회 그렇게 칠 줄 누가 알았겠어. 나도 예상 못했는데 대단한 거지. 예. 문현빈 선수가 오늘 10연승을 만든 것 같아.
뭐 그다음 나온 이제 그다음 뭐 노시환 선수하고 은별이, 예, 또 안타 치고 뭐 이렇게, 그리고 이상 선수도 안타를 치면서 타점도 올리고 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4대4 동점인 상황에서 문현빈 선수의 역전. 그러니까 클러치 능력이라는 거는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 정말이에요. 예, 이거는 클러치 능력이라는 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대단한 거라니까. 그 능력은요, 아무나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예. 맞잖아. 예, 정말 예, 대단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실수한 이제 이상현 선수를 또 한번 또 베이스러닝, 그죠? 그 상황이 뭐냐면 원아웃입니다. 예. 원아웃에 이제 풀카운트죠, 그죠? 풀카운트. 예. 그리고 최지훈 선수가 이제 타격을 하는 이제 모습인데, 그러니까 이상현 선수가 뛰다가 왜 멈췄을까요? 그거는 뛰면서 타격하는 걸 안 봐서 그래. 예. 그게 파울인지 페어인지 그게 아니라 타격하는 걸 안 보니까 그러니까 몰랐던 거죠. 없어진 거야. 그러니까 그죠? 타구가 어디로 갔는지 못 본 거야. 근데 그런 경험 있잖아요. 그런 경험. 예. 경험이 부족하다 아직까지는. 예. 이상현 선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아까 주류 코치, 예. <laughs> 김재일 코치님이 좀 화가 났다. 예. 강팀이나 만나면 그 베이스러닝 하나가 상당히 큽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런 경기 양팀 합쳐가지고 홈런이 7개입니다. 그죠? 하나, 2개, 예. 키움 5개. 이런 경기 솔직히 쉽지 않거든. 홈런 7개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박상원 선수가 이제 던졌을 때 7회죠. 예. 노아웃 1, 2루입니다. 여기서 박상원 선수가 던지는데 이제 황영무 선수가 이제 베이스 쪽으로 이제 그죠? 예, 가 있었고요. 유격수는 이제 3루간 쪽으로 그죠? 정상 수비하고 있었고요. 타구가 또 때마침 또 그리 갑니다. 카디네스가 이제 타구를 쳤는데 예상 수비를 한 건데 우리가 예상이 맞았지. 예. 그러니까 영묵이가 수비 위치가 기가 막혔다. 아. 자, 오늘 또 중요한 게 하나 더 나왔어. 그죠? 감독님의 용병술. 정말 대타, 대주자 그때 그때마다 정말 감독님 베테랑입니다. 예, 대주자 쓰시면서 대타를 쓰시면서 팀을 승리를 이끕니다. 그리고 작전을 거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감독님이 정말 베테랑이에요. 경기를 읽어내는 그런 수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예. 거기서 런앤히트를 걸면서 예, 그죠? 찬스를 만들고 그죠? 점수를 뽑고 그런 거 보면 정말 대단한 감각이에요. 예. 이거 센스입니다. 이것도 감독님이 이 경기를 흐름을 보는 센스인 거지. 센스. 이런 센스가 없으면 예, 이렇게 승리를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감독님이, 김경문 감독님이 이제 선수들 파악이 끝난 것 같아. 예, 작년에는 그냥 본 것 같고, 이 선수가 뭘 잘하는지 테스트 해본 것 같고, 올해는 선수들을 다 파악이 끝났다. 내가 볼 때는. 예. 파악이 끝난 거지. 기량 파악이 끝나서 우리 이제 번트 잘 안 하잖아요. 그죠? 웬만하면 안 하실 것 같아, 번트는. 근데 런앤히트로 거의 갑니다. 근데 그게 때마침 또 선수들이 또 해주잖아. 아, 또 작전을 성공시켜줘. 그게 쉬운 건 아닌데, 예. 정말 작전도 성공시켜주고 성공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런앤히트 감독님이 그 초기 대단하다. 예. 하여튼 경기 흐름을 읽어내는 그런 초기 정말 대단합니다. 감독님 최고입니다. <laughs> 자, 아무튼 우리 10연승. 자, 10연승 10입니다. 10. 99년 이후로 26년 만에 10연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경기를 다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자, 9회 그죠? 투아웃에 터진 문현빈 선수의 결승 홈런, 그리고 1이닝을 잘 막은 한승혁 선수가 이제 승이고요. 그리고 마무리, 자, 김세현 선수 1세이브를 추가했고요. 내일 경기를 이제 잠깐 이제 얘기를 해야 되겠죠. 자, 내일 선발은 한화는 폰세고요. 자, 키움은 김성기입니다. 내일도 분명히 저희가 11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더 확실하게 또 응원해 주시면 또 저희가 분명히 11연승을 갈 수 있겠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내일 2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